안녕하세요. 아드삼티비 첫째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저와 함께 코코에 쇼핑하러 가실 거예요. 겨울엔 코코에서 무엇을 사야 하는지 한번 찬찬히 둘러보실게요. 아드삼과 함께하는 코코 겨울 이야기 출발해볼까요? 휘휘, 겨울 쇼핑열차 출발! 프리미엄 주방 후드 필터 만 이천사백구십 원인데 세일 중이에요. 요새 추워져서 국을 끓이고 할 때가 많아졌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렌지 후드 열이 계속 가해지면서 수증기가 올라가거든요. 그때 혹시 똑똑 떨어져도 깨끗하도록 이런 거 붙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다이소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전 이 제품이 더 사이즈가 딱이었어요. 도화지처럼 되어 있고 길이에 맞게 잘라 쓰시면 돼요. 자석이 들어있기 때문에 완전 밀착해서 붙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삼 년간 넉넉히 사용 가능이라고 되어 있죠? <laughs> 맞아요. 진짜 오래 씁니다. 이번 주말까지 이천 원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 잘라 쓰는 주방 후드 필터 놓치지 말아야겠죠? 그리움에 상사병 날 것 같은 굴. 겨울하면 굴을 빼놓을 수 없어요. 저는 겨울 시즌이 오면 매주 코코에서 굴을 사요. 가격은 칠천 원에서 만 원 초반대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냥 먹어도 좋고 국을 끓여도 좋고 굴전 해먹어도 좋고 크기가 커서 맛있습니다. 고르실 때는 검은색 선이 확실하고 깨끗한 녀석들로 골라주세요. 제철 굴은 겨울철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과 노인뿐만 아니라 피로한 성인에게도 좋은 보양 음식이에요. 굴 백 그램당 천백삼십 밀리리터 타우린이 들어있는데 박카스 한 병과 맞먹습니다. 코코 가신다면 요 굴 꼭 절대 추천입니다. 해산물이나 고기 사실 때는 아이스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 챙겨서 가져가시면 좋아요. 굴아, 고기야, 얼음 이불 덮고 잘 자고 있어요. 겨울이 좋은 건 진짜 해산물을 신나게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은데 절단 꽃게도 나왔어요. 국산이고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칠백구십 원. 손질이 깔끔하게 돼 있어서 생수에 살짝만 헹궈주시면 돼요. 풍부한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있어서 체력 보충에 좋고, 그거 아세요? 여기 들어있는 키토산, 이게 체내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해준대요. 그럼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어야겠죠? 꽃게찜, 양념게장, 된장찌개, 꽃게탕까지 맛깔나게 드시면 되는 제품으로 가을 숫꽃게라서 살도 실하고 맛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가 몇 개 안 남았어요. 강릉 엄지네 안 가도 되죠? 자숙 꼬막살 킬로그램에 만 팔천칠백구십 원으로 깨끗하게 손질된 꼬막살이에요. 바다의 보약이라고도 불리는 꼬막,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보양식으로 불리는데 백 그램당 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있거든요. 달걀이 십이 그램, 두부가 칠 점 육 그램이니까 얘 작지만 강한 녀석입니다. 십일월부터 삼월이 제철이에요. 이거 양념해서 따끈한 밥에 딱 넣고 맹김에 싸가지고 아시죠? 그 맛 쫄깃하고 맛있어요. 가을철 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막바지 밤이라 단맛이 확실하게 들었을 것 같은데 코코밤도 실하고 맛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을 밤은 피부 노화를 지연시켜주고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 진짜 제철 음식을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깨끗하게 씻어서 벌레 먹은 거 골라내시고 소금물에 한 시간 정도 담가두셨다가 이십 분 삶고 십 분 뜸들이면 아, 정말 토실토실한 밤 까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는데 지금 이천 원 할인 중이니까 카트에 한번 담아보세요. 밤도 있으면 은행도 있는 법. 깐 은행 사백오십 그램에 만 천사백구십 원이에요. 은행 맛있다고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하루에 열 개로만 드세요. 저는 이거 전자레인지 통에 넣고 기름 살짝 두른 후 일 분 돌립니다. 그리고 흔들어주면 속껍질이 싹 까져요. 그러면 뭐만 남았다? 고소하게 은행 먹는 것만 남았다. 아, 옆에 대봉 곶감도 있습니다. 대봉 정말 달고 맛있죠. 곶감으로 즐겨도 되고 바깥에 대봉감, 이거 약간 까만 점 있는 게 더 맛있습니다. 접시 위에 올린 다음에 껍질 벗겨서 수저로 한 입 먹으면 겨울 간식 예약! 대봉은 시월에서 십이월이 제철이에요. 지금이 완벽한 타이밍이다. 베타카로틴, 비타민 에이, 씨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예방해주거든요. 근데 달아요. 당뇨 있으신 분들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드시면 변비 걸릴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보관은 신문지에 싸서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전통차의 명가 담터의 호두 아몬드 마밤 율무차. 하, 예전에 어렸을 때 독서실에서 많이 뽑아먹는 율무차. 컵에 넣고 구십 밀리리터 온수 넣고 잘 저으면 정말 맛있는 율무차가 탄생입니다. 이거 한 포에 팔십오 칼로리예요. 단백질도 사 퍼센트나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견과류 고명이 크고 많아서 씹는 맛이 좋거든요. 그리고 다른 데 담터 율무차는 호두랑 아몬드만 있는데 코코에만 마랑 밤이 들어가는 거 아세요? 꼭 코코에서 사는 이유가 이거입니다. 한 박스 팔십 개니까 이번 겨울은 이거 한 박스면 날 수 있겠죠? 코스트코에서 겨울 쇼핑 열차는 종착역에 도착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코코 쇼핑 어떠셨나요? 아, 만약에 진짜 나중에 다 같이 장 보러 가면 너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맛있는 겨울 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